이천이십일 년 인덕원의 부동산 시장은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gtx 예정지, 사 호선 역세권, 지티엑스가 연결되면 삼성역까지 세정거장. 지금이 가장 싸다. 뉴스와 유튜브에서 이런 글들로 넘쳐났던 때였지요. 바로 이때 이성찬 씨 부부가 인덕원 신축 아파트를 매수하며 겪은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부동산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편하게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 안양 만안구의 한 오래된 아파트. 삼십이 평 쓰리룸 집에서 이십 년 넘게 살면서 아이 둘을 키워낸 이곳에는 수많은 추억이 담겨 있었습니다. 대학 입시 공부를 하느라 밤새 켜져 있던 형광등, 피아노 연습을 하며 울려 퍼졌던 피아노 선율까지. 하지만 이제 두 자녀는 독립을 했고 빈방 두 개는 그저 가구와 추억만이 덩그러니 남아있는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남편 이성찬 씨 육십이 세, 중견전자부품회사의 부장으로 삼십 년 넘게 성실하게 일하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으로 받은 돈은 생각보다 적었습니다. 다 떼고 나니 삼억 원 정도였고 그나마 국민연금이 월 백삼십만 원 정도 나올 예정이었죠. 아내 김미경 씨 오십구 세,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수십 년간 회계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시작한 일이었는데 집과 가까워서 육아와 병행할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몇 해 전부터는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 주 오 일에서 주 삼 일로 근무를 줄였습니다. 월급은 백오십만 원 정도였죠. 어느 날 저녁 두 사람만을 위한 소박한 식탁에서 성찬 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정말로 둘만의 집으로 이사 가는 게 어떨까? 애들도 다 컸고 여기는 오래되어 리모델링을 하던지 손을 볼 곳이 많네.
그런 생각 나도 해봤어. 근데 여기서 이십 년 넘게 살았는데 쉽게 떠날 수가 있나?
그래도 이제 우리 나이를 생각해봐. 더 늦기 전에 고칠 곳 없고 편의시설 가까운 새 아파트로 가는 거 어때? 주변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차 없이도 생활할 수 있는 곳에서 새로운 노후 생활 시작하면 어떨까?
그날 밤 부부는 오랫동안 이야기했습니다. 은퇴 후의 삶, 건강, 경제적 미래에 대한 걱정과 기대가 뒤섞인 대화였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어느 주말 성찬 씨가 오랜 직장 동료 박영호 씨와 동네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퇴직 후 서로의 근황을 나누는 자리였죠.
성찬아, 너 집 이사 생각은 없어?
왜 갑자기?
내가 부동산 일을 좀 해보고 있는데 인덕원에 정말 괜찮은 신축 아파트 하나가 있어. 푸르지오 엘센트로라고. 천칠백칠십사 세대 대단지인데 입지가 끝내줘.
박영호 씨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봐봐, 단지 바로 옆이 학의천이야. 산책로가 정말 예쁘고 인덕원역까지 도보 십 분. 그리고 지하철 사 호선이라서 서울 접근성도 좋고 우리 나이에 딱이야.
성찬 씨는 사진을 유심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깔끔한 외관의 신축 아파트와 주변의 녹지 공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가격은 어때?
삼십사 평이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 할 거야. 비싸긴 하지만 이 입지면 오를 가능성이 높아. 더군다나 gtx 노선도 지날 예정이고 주변에 개발 호재가 많거든.
그날 저녁 성찬 씨는 아내에게 박영호 씨의 말을 전했습니다. 미경 씨는 처음엔 회의적이었습니다.
십사억? 우리가 지금 사는 집이 칠억 정도 할 텐데 칠억을 더 보태야 한다는 거잖아. 퇴직금으로도 부족해서 대출까지 받아야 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한번 보러는 가보자. 보기만 하는 게 뭐가 문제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토요일, 부부는 인덕원으로 향했습니다. 안양에서 차로 이십 분 거리였죠. 인덕원역 인근에 도착하자 생각보다 번화한 모습에 놀랐습니다. 각종 상가들이 즐비했고 유동인구도 상당했습니다.
여보, 여기 생각보다 살기 좋겠네?
단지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 두 사람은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넓은 조경 공간과 현대적인 외관의 아파트 동들이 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단지 뒤편으로 보이는 학의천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한 부동산에 들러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을 한번 보기로 했어요. 아파트에 들어서자 미경 씨의 마음이 흔들렸어요. 깔끔한 인테리어의 주방과 거실 방 세 개의 구조. 무엇보다 베란다에서 바라본 학의천의 풍경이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봄철이라 연초록 새싹들이 돋아나고 있었고 산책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여보, 여기 살면 매일 아침 저길로 산책할 수 있겠다. 우리 나이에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데?
성찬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교통도 편리하고 병원이나 은행 같은 편의시설도 가까워. 노후에 살기 좋겠어.
아파트를 보고 나서 부동산 사장님은 인덕원 주변 개발 계획들을 설명했고 두 부부의 마음은 더욱 흔들렸습니다.
gtx-C 노선이 인덕원을 지나갈 예정이고 월판선도 계획 중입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학군도 좋아서 젊은 가족들이 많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부부는 계속 그 집 이야기만 했습니다.
가격이 문제긴 한데.
그래도 우리 지금 집도 값이 많이 올랐잖아. 칠억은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날 밤 부부는 거실 탁자에 계산기를 놓고 앉아 꼼꼼히 계산했습니다.
현재 집 매도 예상 가격 칠억 원. 퇴직금 삼억 원 합해도 사억 정도가 부족하니 나머지는 대출을 받으면 되겠네.
이자는 얼마나 될까?
지금 금리가 연 이 퍼센트 후반이니까 월 이자가 백만 원은 될 거야.
미경 씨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 수입이 국민연금 백삼십만 원에 내 월급 백오십만 원이면 이백팔십만 원인데 이자 내고 나면 백팔십만 원으로 살아야 한다는 얘기네.
그래도 관리비나 생활비는 지금보다 절약될 거야. 그리고 집값이 오르면 나중에 처분할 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성찬 씨는 인터넷으로 부동산 시세 정보들을 찾아보며 스스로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부동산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었고 전문가들도 수도권 신축 아파트의 전망을 밝게 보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부부는 다시 인덕원 부동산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계약을 하러 온 것이었죠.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까지도 마음 한편으로는 이렇게 큰 결정을 해도 괜찮을까? 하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찬 씨는 용기를 냈습니다.
여보, 우리 나이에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오겠어. 지금 아니면 평생 낡은 집에서 살아야 해.
십사억 오천만 원의 집을 매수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요즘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잘하신 선택이에요. 입주하실 때쯤엔 더 많이 오를 거예요.
부부는 자신의 집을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 팔고 이성찬 씨의 퇴직금 삼억 원과 예금까지 해약해서 넣고 사억 원을 아파트 담보로 연 삼 점 이 퍼센트의 변동금리로 대출받기로 했습니다.
여보, 우리 한 달 생활비가 백육십만 원밖에 안 남아. 괜찮을까?
일단 이사해서 살아보자.
이천이십일 년 시월 입주일. 이삿짐을 정리하면서도 부부의 마음은 설렜습니다. 깔끔한 시스템 주방과 넓은 거실, 그리고 매일 아침 베란다에서 바라보는 학의천의 풍경까지.
여보, 여기 오길 참 잘한 것 같아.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
더욱 기분이 좋았던 건 집값 소식이었습니다. 부부가 새 집을 계약한 후 두 달이 지나 같은 평수 아파트가 십육억에 거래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벌써 일억 오천이나 올랐네.
성찬 씨가 흥분하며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천재인가 봐.
그때만 해도 부부는 자신들의 선택이 신의 한 수였다고 확신했습니다. 주변 지인들에게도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죠.
인덕원 정말 좋아. 교통도 편리하고 집값도 계속 오르고 있어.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만 해도 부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침마다 학의천을 따라 산책하는 것이 일과가 되었습니다. 저녁에는 단지 상가에서 장을 보고 때로는 근처 카페에서 차 한 잔을 마시며 여유를 즐겼습니다. 아이들이 있을 때는 엄두도 못 냈던 사소한 사치들이었죠. 이자 부담도 처음엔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생활비가 빠듯하긴 했지만 집값이 오르고 있다는 안정감이 있었으니까요.
지금은 좀 힘들어도 나중에 집을 팔면 큰 돈을 남길 수 있어.
그런 희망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상, 연준 긴축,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경제 뉴스는 늘 어려웠고 당장 자신들의 생활과 직결된다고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사월에 받은 대출 이자 안내 문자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대출 당시 삼 퍼센트 초였던 금리가 사 퍼센트 중반으로 올라 있었습니다.
변동금리라서 그런가?
성찬 씨가 은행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고객님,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오르면서 각국 중앙은행이 긴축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지속적으로 인상하고 있어요.
그럼 언제까지 오르는 건가요?
정확한 시점은 알 수 없지만 물가가 안정될 때까지는 계속 인상 기조가 유지될 것 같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성찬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금리가 올라 이자가 백오십만 원을 훌쩍 넘긴 상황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부동산 시장의 변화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부터 단지 내 매물이 나와도 쉽게 팔리지 않았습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 급매 글이 하나둘 올라왔고 가격 협의 가능이라는 문구가 늘어났습니다. 칠월에 같은 평형대가 십사억 팔천만 원에 나왔다가 석 달 동안 팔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십삼억 오천만 원으로 가격을 내렸지만 여전히 구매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미경 씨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우리 집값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잠깐 주춤한 거겠지. 이런 좋은 입지가 계속 떨어질 리는 없어.
하지만 성찬 씨의 말과 달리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구월에는 같은 평형대가 십이억 구천만 원의 실거래가 신고되었습니다.
불과 십 개월 전만 해도 십육억이었던 것이 삼억 가까이 떨어진 것이었죠. 그날 밤 부부는 말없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무거운 침묵이 흘렀고 각자 마음속으로는 복잡한 생각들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가 너무 성급했나?
미경 씨의 한마디에 성찬 씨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왜 그렇게 서둘러서 계약했을까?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볼걸.
이미 지나간 일 후회해서 뭐래. 지금부터라도 잘 버텨보자.
하지만 속으로는 성찬 씨도 자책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가장으로서 더 신중했어야 하는데 퇴직금과 대출까지 받아가며 무리를 했나?
특히 힘들었던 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처음엔 부러워했던 지인들이 이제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성찬아, 인덕원 집값 많이 떨어졌다던데 괜찮아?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억지로 웃으며 대답해야 했습니다.
괜찮아, 일시적인 거야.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부부는 무거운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크리스마스를 이틀 앞둔 날 단지 커뮤니티에 충격적인 글이 올라왔습니다. 삼십사 평 십일억에 급매합니다. 해외 이민 때문에 빨리 처분해야 합니다. 성찬 씨는 그 글을 보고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십일억? 십사억 오천만 원에 산 집이 십일억까지 떨어졌다고. 여보, 이것 좀 봐.
미경 씨가 화면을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이게 뭐야? 설마.
하지만 두 사람 모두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크리스마스 트리 불빛을 바라보며 작년 이맘때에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때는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했는데 새해가 되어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일월에는 대출 금리가 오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월 이자가 백칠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두 사람의 전체 수입이 이백팔십만 원인데 대출이자만 백칠십만 원이니 부담스러웠습니다. 이월 전기요금과 가스비까지 급등했습니다. 식료품비를 아끼려고 할인마트를 찾아다녔고 외식은 꿈도 못 꿨습니다. 그리고 삼월 십오일 부부가 가장 두려워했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같은 평형대 집 한 채가 십억 오천만 원에 실거래 신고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날 저녁 성찬 씨는 거실 소파에 앉아 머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십사억 오천만 원에 산 집이 십억 오천만 원, 사억 원이 넘는 손실, 퇴직금 삼억 원보다도 더 큰 돈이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어떡하지?
미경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오십구 세 나이에 이런 큰 손실을 입다니 회복할 시간도 기회도 많지 않은 나이였습니다.
성찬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가족을 지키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잘못 판단했어. 미안해.
당신 혼자 결정한 게 아니잖아.
그날 밤 성찬 씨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수없이 생각했습니다. 만약 그때 계약하지 않았다면. 삼월부터 유월까지 부부는 깊은 우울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토록 좋아했던 학의천 산책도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산책로를 걸으면서도 이 좋은 경치를 누리려고 사억 원을 잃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찬 씨는 하루 종일 부동산 앱만 들여다보았습니다. 혹시 집값이 다시 오르는 신호가 있을까 해서요. 하지만 매물들은 계속 가격을 내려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여보, 그냥 집을 팔까?
지금 팔면 사억 원 손해야.
그래도 더 떨어지면 어떡해. 차라리 지금이라도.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이렇게 좋은 입지가 계속 떨어질 리는 없어.
하지만 성찬 씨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스스로도 반신반의하고 있었거든요. 스트레스 때문에 건강까지 악화되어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부부는 더 이상 손 놓고 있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집값 상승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수입을 늘려 대출 부담을 줄이는 것이 현실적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둘 다 일을 더 해야겠어. 이대로는 안 돼.
성찬 씨가 먼저 말했습니다. 육십이 세의 나이에 새로운 일을 찾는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워크넷과 알바 천국을 뒤지며 일주일을 찾은 끝에 성찬 씨는 꽃 배송 아르바이트를 구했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꽃시장으로 가서 꽃을 차에 싣고 인근 꽃집들에 배송하는 일이었습니다. 첫날 새벽 네 시에 알람이 울렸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를 맞으며 꽃시장으로 향하는 길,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회사원으로 일하다가 이제 새벽 배송을 하게 되다니. 하지만 자존심을 내려놓았습니다. 지금은 생존이 우선이었으니까요. 새벽부터 활기찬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삶이 있구나 생각했습니다. 월급은 백육십만 원. 많지는 않았지만 소중한 수입이었습니다. 미경 씨는 지인의 소개로 동네 약국에서 주말 사무보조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처방전 접수, 약 봉지 정리, 재고 관리 등의 업무였죠. 처음엔 약 이름들이 어려웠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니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월급은 오십만 원. 많지 않았지만 집 밖으로 나와서 사람들과 만나고 일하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쁘게 일하다 보니 부동산 앱을 확인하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집값 걱정에 시달리는 시간도 덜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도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이 위로가 되었죠. 수입도 늘었습니다. 성찬 씨 백육십만 원, 미경 씨 오십만 원, 기존 수입 이백팔십만 원까지 합하면 월 사백구십만 원. 이자를 내고도 삼백만 원 정도는 생활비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부부는 새로운 생활 패턴에 적응했습니다. 성찬 씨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오전 열 시까지 꽃 배송을 하고 집에 와서 잠깐 쉰 후 오후에는 집안일을 도왔습니다. 미경 씨는 주 삼 일 관리사무소에 나가고 주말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약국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집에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장을 보고 간단한 산책을 했습니다. 예전처럼 여유롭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함께 보내는 시간이 소중했습니다.
여보, 우리 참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
그러게. 처음엔 어떻게 될까 싶었는데.
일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생겼습니다. 꽃시장에서 만나는 다른 배송기사들, 약국에서 만나는 단골 환자들, 이들과의 소소한 대화가 삶의 활력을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부동산 시장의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커뮤니티에 급매 글이 줄어들고 매물 품절이라는 글이 간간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같은 평형대가 십일억 팔천만 원에 실거래 신고되었다는 것입니다. 최저점 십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이나 올랐습니다.
여보, 집값이 다시 오르기 시작했어.
정말? 얼마나?
십일억 팔천. 우리가 기다린 보람이 있었네.
하지만 이번엔 조심스러웠습니다. 한번 크게 당한 경험이 있었거든요. 부동산 전문가들이 시장 회복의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첫째, 금리 인상이 멈췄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추가 인상 부담이 줄어들었습니다. 둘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완화되었습니다. 대출 규제가 일부 풀리고 양도소득세 중과 기준도 조정되었습니다. 셋째, 인덕원 지역의 교통 호재가 구체화되었습니다. gtx 노선 공사가 본격화되고 월판선과 인동선 계획도 확정되었습니다. 성찬 씨는 관련 뉴스를 찾아보며 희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이 기사 좀 봐. gtx 노선이 이천이십팔 년에 개통된다고 해. 그러면 삼성역까지 세정거장이면 갈 수 있대.
정말 그렇게 되면 좋겠다. 그런데 너무 성급하게 기대하지는 말자.
미경 씨는 신중했습니다. 한 번의 경험이 그녀를 더 현실적으로 만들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봄이 오면서 부동산 시장에도 봄 기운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평형대 매물이 십이억 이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사월에는 십이억 사천만 원, 칠월에는 십이억 팔천만 원. 조금씩 하지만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부부는 조심스럽게 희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우리 매입가까지는 이억 가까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방향은 좋은 것 같아.
맞아. 천천히라도 회복되고 있으니까.
집값이 오르는 소식은 기뻤지만 부부는 이미 다른 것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바로 일상의 소중함이었죠. 성찬 씨는 꽃 배송 일을 하면서 새벽의 고요함과 아름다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매일 볼 수 있는 것, 꽃의 향기를 맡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미경 씨는 약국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 삶의 다양함을 느꼈습니다. 아픈 사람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집값 때문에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건강하고 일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맞아. 돈도 중요하지만 결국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일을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나면서 경제적으로도 안정을 찾았습니다. 대출 금리가 더 이상 오르지 않으면서 이자는 백사십만 원 선에서 유지되었고 추가 수입 덕분에 생활비 부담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작은 저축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매달 오십만 원씩 비상금을 모으기 시작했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인덕원에 이사한 지 정확히 삼 년이 되는 날, 부부는 베란다에서 학의천을 바라보며 그간의 일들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참 많은 일이 있었네.
성찬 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십육억 원까지 올랐다가 십억 오천만 원까지 떨어졌던 집값, 그 과정에서 겪었던 절망과 불안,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서 찾은 희망과 보람.
그때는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것도 우리 인생의 한 부분이었네.
미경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현재 시세는 십삼억 정도. 매입가 십사억 오천만 원에는 아직 일억 오천만 원 부족했지만 절망적이었던 작년과 비교하면 많이 회복된 상태였습니다.
삼 년간의 경험을 통해 부부가 깨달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은퇴 후 무리한 대출은 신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금리가 인상되면 견디기가 힘들어집니다. 은퇴 후에는 안정성이 수익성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부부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둘째, 육십이 세, 오십구 세도 충분히 일할 수 있는 나이라는 겁니다. 처음엔 자존심 때문에 망설였는데 일하는 게 오히려 삶의 활력이 되었습니다. 셋째, 부동산은 장기전이며 뉴스와 유튜브의 장밋빛 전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상황과 형편이라는 겁니다. 이제 이들 부부는 더 이상 집값에만 의존하지 않고 자신들이 선택한 인생의 무게를 말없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첫눈이 내린 어느 토요일 아침, 부부는 함께 산책을 나와 학의천을 걷고 있습니다. 성찬 씨는 부동산 앱을 열어 시세를 확인했습니다. 십삼억 천만 원. 조금씩이지만 꾸준히 오르고 있었습니다.
여보, 고마워. 잘 견뎌줘서.
이들은 그렇게 긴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부부는 더 이상 집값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그 집에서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지, 그리고 자신들의 노력으로 얼마나 안정적인 삶을 만들어가는지였습니다. 은퇴 이후 이 부부처럼 부동산 거래를 생각하고 계신가요? 부동산 투자, 특히 은퇴 후 부동산 결정은 정말 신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실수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이들 부부처럼 일시적으로 큰 손실을 본 분들도 계실 텐데 포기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해보세요. 일을 하든 부업을 하든 전략을 하든 작은 노력들이 모이면 분명 상황이 나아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건강은 한번 잃으면 회복하기 어려우니까요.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작은 경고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